안녕하세요. 연세대 로스쿨 14기로 입학 예정인 김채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대학교 3학년 때쯤부터 진로를 고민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제가 잘할 수 있는 공부로 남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일이 무엇일지 고민을 해보다가 로스쿨 진학을 준비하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치외교학과를 졸업을 했고 그 이후에 LEET를 준비하면서 사실 비법학사라고 해서 저도 많이 걱정을 하긴 했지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LEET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그 법학 지식이 그렇게 큰 장애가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했고, 법학 추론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문제를 좀 많이 풀다 보면 적응이 되는 면이 있었기 때문에 딱히 비법학사라고 해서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2020년 LEET를 일단 경험 삼아 본 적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이후부터 2020년 10월부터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서 약 1년간 로스쿨 면접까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2021년에 LEET를 치러서 그 성적으로 이제 원서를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기본 과정부터 파이널 과정까지 문덕윤 선생님의 과정을 그대로 따라갔기 때문에 어떤 언어이해 공부 계획에 대한 큰 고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공부 방법은 모의고사 과정을 들어가기 전과 후로 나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나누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전 과정에서는 이제 특히 기본 과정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제가 주로 사용했던 공부 방식은 저 혼자 정리노트를 작성하는 방식과 그리고 스터디원들과 함께 기출문제로 정리노트 스터디를 했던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해주신 수업에 대한 그런 정리노트를 스스로 작성함으로써 제 독해 실력을 점검할 수 있었고, 주 1회 기출문제 스터디를 5월까지 약 3번을 함으로써 기출문제를 3회독을 하고, 그리고 기출문제에 대한 상세한 분석을 통해 그 원리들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이후 과정부터는 그 모의고사를 직접 시험 시간에 맞춰서 치르고 난 뒤에 선생님의 해설을 듣고 선생님의 해설을 들으면서 제 풀이 전략과 선생님의 풀이 전략을 비교하고 저만의 전략을 계속해서 수정해 나가는 방식을 취해서 그러한 전략을 그대로 적용했던 것이 이제 리트 점수 향상에 가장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가장 도움이 되었던 강의는 기본 강의였습니다. 일단 기본 강의에서 선생님이 활용하시는 구조독해 방법론을 가장 상세히 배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구조독해의 장점은 일단 어떤 소재의 지문이 나오더라도 그 출제자가 말하고 싶은 의도를 정확히 파악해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소재가 굉장히 낯선 소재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 소재들이 주는 압박감을 이겨낼 수 있고 그 안에서도 결국 출제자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를 찾게 해주는 것이 구조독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추리논증의 경우에는 저는 김우진 선생님의 커리큘럼을 전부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과정에서 제가 항상 어떤 공부법에 있어서 고민이 될 때마다 선생님께 찾아가서 이제 어떤 공부를 하면 좋을지 여쭤보면 그에 대해서 되게 간략하게 해결책을 제시를 해주셔서 그것을 따라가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략하게 나눠서 설명을 드리자면 준비 초반에는 이제 논리 퀴즈나 어떤 PSAT 그리고 입법고시 문제 같은 LEET와 비슷한 류의 다양한 적성시험 문제들을 경험을 해봄으로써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우고 문제에 대한 적응력을 기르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준비 후반, 특히 모의고사 과정부터는 모의고사를 직접 치르면서 저의 문제풀이 전략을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문제 유형별로 어떤 문제풀이가 가장 최적의 문제풀이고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풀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고민했습니다. 김우진 선생님의 강의가 전반적으로 좋았지만 특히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은 각 분야별로 해주신 특강들이었습니다. 제가 약점을 가지고 있던 분야는 논리게임과 과학기술 분야였는데 그 분야들에 있어서 어려운 문제들을 모아서 같이 선생님과 풀어보는 시간이 저에게는 그 약점들을 극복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약점 공략 특강들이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1월부터 논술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많은 시간을 투자하진 않았지만 기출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답안을 작성해보고 모범 답안과 비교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왔습니다. 제가 1월부터 논술 준비를 한 이유는 준비 후반부로 갈수록 논술에 투자하는 시간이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리 조금씩이라도 공부를 해놓자는 생각으로 일찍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김종수 선생님의 독서 특강도 수강한 적이 있는데 그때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던 배경 지식들이 논술 문제를 푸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현장 강의 수업을 수강했기 때문에 그 수업 시작 전인 8시부터 이제 자습을 하고 수업을 수강한 이후에 밤 10시까지는 혼자 자습하는 시간을 통해서 복습 시간을 확보하려고 하였습니다. 주말에는 평일에 못했던 공부를 약 3시간 정도 하고 그 나머지 시간에는 좀 휴식을 취했습니다. 일단 리트 점수를 안정적으로 확보한 데에는 수업을 빠지지 않고 꾸준히 공부를 했던 것이 가장 큰 기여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합격을 결정짓는 데 있어서는 제가 다른 수험생들에 비해서 학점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소서와 면접을 문덕윤 선생님과 같이 준비했던 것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별다른 대외 활동을 한 경험이 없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는 이제 제가 학과 공부를 하면서 왜 법학을 공부하고 싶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유와 그리고 제가 가진 능력 중에 어떤 능력이 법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고 또 좋은 능력인지를 논증하는 데 가장 강점을 두었습니다. 저는 리트 시험 직후인 8월부터 문덕윤 선생님의 전문가팀 소속 변호사님들과 면접을 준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면접 과정도 파이널 과정 전과 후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파이널 과정 전에는 변호사님들이 직접 수업을 해주시고 그 수업 안에서 스터디를 구성해 주시기 때문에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확보함으로써 말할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파이널 과정 이후부터는 직접 정장을 갖춰 입고서 실제 면접과 동일하게 시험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실전 면접에서도 크게 긴장하지 않고 침착하게 답변할 수 있었습니다. 리트는 범위가 없는 시험인데다 점수가 잘 오르지 않을 거라는 말들이 많아서 더욱 불안감이 커지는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점수는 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도 아무런 대비 없이 리트를 치렀을 때는 인서울 로스쿨은 쓰지도 못할 상황이었지만 꾸준히 공부를 하다 보니 제가 원하는 로스쿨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급해 하지 마시고 자신이 한 공부를 믿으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